오케이! 자, 삼십육 초 남기고 성공하셨어요. 오! 자, 갑니다. 여행 언제 가냐 중요하겠죠? 우리 여름에 갈까요? 겨울에 갈까요? 겨울에 갈까요? 여름에 갈까요? 하나, 둘, 셋! 어? 여름, 어, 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우리 남성분들, 전지현 대 박보영, 박보영 대 전지현 함께 여행 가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긴 하지만, 하나, 둘, 셋! 우리 여성분들도 계시니까 여-, 박보검이랑 함께 가겠다. 아니다. 도깨비 오빠 공유와 함께 가겠다. 저 언니들 너무 좋아요. 지금 상상만 해도 지금 웃음이 납니다. 박보검 공유, 공유 박보검 하나, 둘, 셋. 좋아요. 여, 여사우 두 분은 너무 좋아가지고 일어나서 막 춤을 췄어요. 시즌 원에 보면 여러분 유리로 된 징검다리를 넘어가시는 거 보셨죠? 여기 앞에 있는 사회자는 이십 대다 동그라미, 삼십 대다 X 해주시면 됩니다. X가 너무 크게 나오는데요. A조였죠? A조에게 마이너스 오백 점 드립니다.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자, 그럼 본게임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엑스 퀴즈 질문 나갑니다. 자, 이곳에 계신 우리 임직원분들 중에 십이월 생일자가 여덟 명 이상이다. 맞으면 오, 아니다 일곱 명 이하다. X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논의하는 시간 십 초 드립니다. 이, 일, 하나, 둘, 셋. 오, X가 굉장히 많아요. 오, 십이월 생일자 이렇게 없나요? 해야 돼요. 내가 십이월 생일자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오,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정답은 X입니다. 오! 어, 자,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보여주세요. 잘 보세요. 결혼 전 백 일 이상 연애한 횟수가 다섯 번 이상인 사람이 이곳 세 명 이상이라고 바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오, 요, 또 세 명이었을 때는 이런 임직원분들은 얼마나 매력적인 분들이 많은지 보겠습니다. 나는 백 일 이상 연애한 횟수가 오 회 이상이다. 들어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오! 야, 맞네요. 아, 괜히 바꿨어요. 괜히 바꿨어요. 자, 둘, 넷, 여섯, 여덟, 열 명입니다. 와! 정답은 오입니다. 우리 백 점 다 드리고요. 잠깐만요. 우리 한 분이랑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왜 이렇게 인기가 많으셨을지 약간 공감이 갑니다. 왜냐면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항상 웃는 얼굴로.
그게 아니고 그 저희가 이제 오로 했는데 저희가 답을 좀 만들어 버리고 제안을 그 첫사랑하고 결혼했습니다.
그쵸? 오, 그러면 거짓말 치신 거예요? 거짓말 치신 거예요? 자, 지금 논의할 수 있는 시간 오 초 드립니다. 여기서 러시안 룰렛을 터트리는 사람, 짝수일지 홀수일지 맞추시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오, 짝수. 짝수가 굉장히 많아요. 어, 방아쇠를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오, 둘, 셋. 아, 나왔어요. 하나, 둘, 셋. 오! 과연 짝수 넘어갈 수 있을지. 하나, 둘, 셋. 오, 이것도 넘어갑니다. 둘, 셋. 오, 안 돼요, 안 돼요. 자, 육 조 갑니다. 육 조. 갑니다. 하나, 둘, 셋. 와! 짝수 정답입니다. 자, 다음 프로그램은 어, 구슬홀짝 게임입니다. 그러면 모두 일어서, 모두 일어서서, 자, 우리 팀을 제외한 다른 팀의 그룹과 대결 시작합니다. 이렇게 바라겠습니다. 반복적으로 똑같은 그룹과 어, 어, 이기셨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아까 영재 얘기 아니세요? 아, 그리고 어떤 아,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 일단 삼십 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조 삼십 개 이상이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오, 자, 서른여섯 개 이상. 오, 일 등은 몇 개? 마흔아홉 개. 와, 대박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몇 조죠? 그 오 인 육각 게임을 어, 미션 도전 구십구 초라는 형태로 진행을 해볼 겁니다. 갑니다. 음악 크게 틀어주시고요. 아, 한 방에 축축축 성공하는 거 있고요. 비석치기에서 지금 흔들리고 있는 조가 몇 개 조 있습니다. 자, 좋아요. 자, 도자기 배드민턴 대표조가 누구예요? 자, 여기까지만 인정해드릴게요. 자, 도자기 배드민턴 오 회, 오 회. 아, 좋습니다. 자, 공기놀이, 공기놀이. 자, 지금 배드민턴 선생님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마지막! 디제타트를 하는 조, 과연 몇 초일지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삼십육 초 남겨놓고 넘어가셨어요. 삼십육 초 남겨놓고. 대망의, 어, 오징어 게임 하이라이트 게임이네요. 여러분, 오징어 게임하면 무슨 게임 생각나세요? 맞아요. 달고나입니다. 어. 네모, 야, 책임감 대단하십니다.
이제 빠질 것 같은데?
아, 어, 여러분들 어, 남은 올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 남은 시간들도 화이팅 하셔서 즐거운 추억으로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징어게임 강사 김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